대마 종자유.
적은 양으로 건강을 챙기는 법.
여러분, 대마 종자유라고 하면 마약을 떠올리시는 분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는 영양소가 풍부한 건강식품입니다. 오늘은 의문을 풀고 싶습니다. 대마 종자유 얼마나 건강에 좋을까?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할까? 함께 알아보시죠. 대마 종자유란? 대마 종자유는 환각 성분이 거의 없는 식용 hemp 씨앗을 냉압착 방식으로 추출한 오일입니다. 대마 추출물과 달리 정신적 영향이 전혀 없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색은 진한 녹색 또는 옅은 투명색이며 고소한 맛이 특징이에요. 핵심 효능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일. 심혈관 건강. 대마 종자유는 오메가삼, 오메가육 지방산을 삼 대 일 비율로 포함하고 있어 심혈관 건강에 매우 유리합니다. 특히 알파리놀렌산은 중성 지방과 엘디엘 콜레스테롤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항염증 and 피부 건강. 감마리놀렌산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염증 완화와 관련된 연구도 있으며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 피부 질환에 대한 개선 효과도 보고되었습니다. 삼. 혈관 기능 개선. 아르기닌이 풍부해 혈관 내피 기능을 향상시키고 혈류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 노년층의 확장 반응을 개선했다는 임상 결과도 있습니다. 사. 뇌 건강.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은 뇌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오. 항균력. 박테리아 억제 작용이 있어 상처 관리에도 유용하다는 연구 내용이 있습니다. 육. 건강한 콜레스테롤 유지 및 혈당 조절 잠재 효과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까요? 하루 일 회 작은 티스푼으로 샐러드나 요거트에 뿌려 드세요. 요리에 사용할 경우 고온 조리는 피하고 샐러드 드레싱 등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아요. 외용 시 건조하거나 민감한 부위에 소량 덜어서 페스트 후 바르면 보습 효과가 있습니다. 주의 사항으로는 고품질, 신뢰할 수 있는 제조사의 제품을 선택하시고 과도한 섭취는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약 복용 중이거나 임신 중인 경우 반드시 의사 상담은 필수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할 수 있는 것으로는 일주일간 매일 샐러드나 요거트에 대마 종자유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 사용해보기, 피부가 건조한 부위에 하루 이틀 바르고 변화 확인해보기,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한 달 후 중성지방 또는 피부 상태 변화 체크해보세요. 대마 종자유는 심혈관 건강, 항염증, 피부 보호 등 여러 건강 이점을 가진 자연식품입니다. 그러나 핵심은 적절한 섭취, 고품질 제품, 꾸준한 실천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